오늘은 종이접기 시간에 뭘 만들까 한참을 고민한 친구도 있었고 또 다툰 친구에게 먼저 다가가 손 내밀었던 친구도 있었지. 우리 아이들의 창의성과 사회성 좀 더 쉽고 재밌게 키울 방법 어디 없을까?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허민입니다. 2024년 교육부 전국시도교육청 육아정책연구소에서 개발한 방과후 특성화 프로그램은 과학, 영어 등 총 5개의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아이들의 창의성과 사회성을 한 번에 up 시켜줄 연령과 영역을 통합한 활동으로 구성된 새로운 방과후 프로그램이 개발되었다고 합니다. 오늘은 김효원 교수님과 함께 방과후 프로그램 및 유아기 창의성, 사회성 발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정신건강의학과 김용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창의성과 사회성, 이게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어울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발달하는 게 아닌가 싶으면서도 아이들에게 어떻게 해줘야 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맞아요. 다들 중요하다는 건 아는데 어떻게 도와줘야 될지 몰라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사실 유아기에는 배움이 아주 평범하지만 특별한 방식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평범하지만 특별한 방법이요? 어떤 걸까요?
그건 바로 놀이입니다. 아이들은 놀이를 하면서 창의성을 비롯한 다양한 인지 기능들이 자라고요. 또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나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능력, 또 정서적인 능력들도 자라나게 되죠.
놀이는 정말 대단한 힘을 가지고 있네요.
아이들한테 놀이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아이들한테 어떤 특별한 학습을 해줘야지만 이런 능력들이 자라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또 놀아주는 거는 제가 자신 있거든요.
정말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정말 잘합니다.
<laughs> 근데 사실 요즘 아이들은 하루 중에 많은 시간을 기관에서 보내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랜 시간 기관에서 머무르는 만큼 오전에 교육과정 시간과 마찬가지로 놀이와 쉼이 이루어지는 방과후 시간과 방과후 프로그램의 역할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다양한 활동을 하다 보면 그 안에서 창의성과 사회성이 쑥쑥 자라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프로그램은 창의성과 사회성을 기르는 데 중점을 둔 활동으로 구성이 된 거군요.
맞습니다. 근데 실제로 어떤 활동들이 담겨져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요. 호미님께서 미리 보고 오셨다면서요?
제가 미리 보고 왔습니다.
그럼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짜잔! 교수님, 프로그램 이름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알쏭달쏭 호기심 톡톡 창의성 기르기 프로그램이군요.
이것도 그냥 지어진 이름이 아닙니다. 이 알쏭달쏭은 세상을 탐색하며 생기는 궁금증을, 이 톡톡은 그 궁금증이 아이디어가 되어 터지는 그 순간을 의미합니다.
유아기에는 호기심을 바탕으로 해서 창의성이 키워지니까요. 프로그램 목적과 딱 맞네요.
여기엔 궁금이, 새롬이라는 친구가 등장해서 다양한 상황을 열어주는데요. 예를 들어 이런 거미줄도 있어요? 편에서는 두 친구가 산책 중 거미줄을 보고 모양이 다 똑같을까? 라고 질문하며 활동을 시작합니다.
아이들은 이야기 속 질문을 통해서 상황에 더 쉽게 몰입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정말 그럴까? 이렇게 스스로 질문을 던지고 또 대답을 하는 과정을 통해서 단순한 지식을 배우는 것을 넘어서서 사고를 확장하고 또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탐구하는 능력들을 키워가는 거거든요. 다른 친구의 아이디어나 관찰 결과에 대해서 듣고 자신의 생각과 비교하며 논리적으로 사고하고 평가하는 능력이 향상되죠.
아, 그냥 즐거운 놀이가 아니라 발달 과정이 체계적으로 적용되어 있군요.
맞아요. 일상생활에서 문제를 발견하고 또 관찰하고 만들어 보면서 자연스럽게 창의성이 자라나는 그런 구조입니다.
여기 창의성 프로그램은 창의성의 5가지 핵심 요소, 민감성, 독창성, 융통성, 유창성, 정교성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 핵심 요소별로 호기심 많은 어린이, 독창적으로 상상하는 어린이 등으로 구체화하여 제시하고 있습니다.
유아가 세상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표현하는 데는 이 5가지 요소가 꼭 필요하거든요. 이걸 자연스럽게 경험하도록 구성된 그런 아주 유익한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사회성 기르기 프로그램, 이 도란도란 마음 튼튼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요? 사회성 발달에 관해서는 우리 교수님이 하실 말씀이 정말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제 전문 분야이긴 하죠.
<laughs> 여기에도 뭉뭉이, 씩씩개 등 동물 유치원과 블록 유치원 친구들의 이야기로 활동이 시작돼요. 저기 보이는 친구들입니다. <laughs>
<laughs> 인형 친구들의 이야기로 활동을 시작한다니 아이들이 정말 즐거워할 것 같은데요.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이들도 나도 저렇게 느껴본 적 있어 하고 공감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30차시 프로그램을 쭉 둘러보니까 블록놀이도 하고 전통놀이도 하면서 아이들이 서로 어떤 생각을 했는지 기분이 어땠는지 나누는 시간들이 자연스럽게 녹아 있더라고요. 활동 차시들은 정서표현, 도망수용, 공감배려, 친사회성, 사회규칙, 협동이라는 사회성 영역을 골고루 다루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사회성은 친구와 함께 놀고 이야기 나누고 규칙을 지키고 또 서로 도와주는 그런 과정 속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또 표현하는 능력, 다른 친구의 마음을 이해하는 능력, 서로 생각이나 입장, 감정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능력, 그리고 서로의 관심사나 감정을 공유할 수 있는 능력, 함께 협력하고 놀이하고 갈등을 해결하는 능력이 포함되죠. 이런 부분에서 프로그램이 흐름에 맞춰서 정말 잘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로만 설명드리면은 좀 감이 안 올 수 있으니까 예시 프로그램은 함께 보면서 좀 살펴볼까요? 예를 들어 마음소리 편에서는요, 마음에 따라 색과 소리가 달라지는 구슬을 가진 꾸벅이와 양양이 이야기가 나오죠. 여기에 맞춰 지금 제 손에 들려있는 것처럼 아이들은 투명병에 구슬, 콩, 모래를 넣어서 마음 마라카스도 만듭니다. 오늘 내 마음은 이런 소리야 하고 표현하는 활동입니다.
아주 좋은 활동인데요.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의 감정 상태를 인식하고 조절하는 첫 걸음을 떼게 됩니다. 또 친구들의 다양한 마음 마라카스 소리를 들으며 저 친구는 오늘 이런 마음이구나 하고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발달하게 됩니다.
창의성 기르기 프로그램과 동일하게 지금 함께 본 사회성 기르기 프로그램도 각 차시마다 짧은 창작 이야기가 영상 또는 이미지 자료 형태로 제공된 뿐만 아니라 활동에 필요한 자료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서 선생님들께서 이 아이들과 활동 시 활용할 수 있다고 해요.
와, 방과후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선생님들께는 진짜 알짜배기 자료겠네요.
그럼 교수님 한 권 가져가시겠어요?
제 마음 어떻게 아셨죠? 오. <laughs>
<laughs> 지금까지 살펴본 두 프로그램은 3세에서 5세 아이에게 모두 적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는데요. 선생님들은 어느 연령의 활동에서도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에게 정말 든든한 교재가 찾아온 것 같아요. 혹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실 학부모님, 선생님들에게 전할 말씀이 있으실까요?
유아의 발달 특성에 맞춰 세심하게 설계된 프로그램이 아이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은 당연하고요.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확 낮춰줄 것 같습니다. 3세에서 5세를 위한 창의성, 사회성 기르기 방과후 프로그램이 더 많은 곳, 많은 이들에게 활용되어 우리 아이들이 즐겁고 건강하게 자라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환호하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지 않나요? 오! 창의성, 사회성 기르기 방과후 프로그램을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강사용 연수교재, 영상으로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창의성, 사회성 기르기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싶은 선생님들은 아이누리 포털 사이트를 접속하신 후 교사 배움터 메뉴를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3세에서 5세를 위한 창의성, 사회성 기르기 방과후 프로그램을 김효원 교수님과 함께 알아봤는데요. 우리 선생님, 학부모님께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교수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